너희의 다음 수, 비행정의 위치를 추적하는 것이었지? 총장님은 이미 그 수를 읽고 계셨다. 그래서 미리 진아 누나를 보내셨지. 위치 발신기의 신호를 추적하라고. 결과적으로 누나는 위치 발신기를 확보했다. 다만 비행정 자체는 어디론가 사라져 있었다더군.
휠 오브 포춘이 사라졌다고요? 대체 어디로?
아무래도 좋은 일이다, 그런 건. 중요한 건 누나가 총장님의 명령을 어기고 너희에게 위치 발신기를 넘겼다는 거지. 그리고 그로 인해 제어 코드의 페널티가 활성화됐어. 네 녀석들 때문에 누나가!
오메가 나이트, 진정하세요. 저희는 진아 요원님에게 어떤 부탁이나 강요도 한 적이 없어요. 그분이 자신의 의지로 나타나서 이걸 저희에게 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더더욱 너희를 방치할 수 없다. 너희가 남아있는 한 누나는 계속해서 너희를 도우려 할 테니까. 어째서 총장님은 너희의 소각을 최우선 명령으로 하달하지 않으신 거지? 호프만 따위의 목숨이 뭐가 중요하다고? 이대로 가다가는 누나의 수명이!
어이, 너 말 들리나? 하나만 물어보지. 지금까지 우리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 제어 코드로 인해 수명이 단축되는 경우는 없다고 했어. 제어 코드로 인한 수명 박탈이 정말로 가능한 건가?
그건 우리가 급조품이기 때문이다. 전능의 영역을 가진 그 아이는 오랜 기간에 걸쳐 그 육체를 성장시켜왔지. 그렇기 때문에 제어 코드의 영향으로 신체가 붕괴되는 일은 없어진 거다. 하지만 나와 누나는 달라. 우리들 오메가 레기온은 다르다. 전선으로 빨리 투입시키기 위해 제조가 되자마자 바로 성장 촉진을 받았지. 시간을 들여 자라나게 한 게 아니라 단시간에 세포 분열을 일으켜 자라나게 한 거다. 당연히 약간의 부하만 받아도 세포 붕괴가 일어나게 돼. 제어 코드에 저항하는 건 물론이고 위상력을 과하게 발산할수록 육체가 죽어가는 거지.
그, 그럴 수가... 수명이 깎인다는 게 그런 거였다니.
이봐, 방금 말한 내용 사실이야? 성장 촉진된 클론은 전부 그렇게 되는 건가?
오메가 퀸을 염려하는 건가? 자기들 목숨을 걱정해도 모자랄 판에 남 걱정이라니. 퀸은 다르다고 들었다.
애쉬와 더스트가 제작에 개입한 탓이라고 하더군. 보유 위상력이 본체보다 적다는 걸 제외하면 우리와 같은 결함은 없다고 하더군.
결함? 너는 자신을 결함품이라 여기는 건가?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다. 나는 나의 존재 의의에 대해 추호의 의심이나 회한도 없어. 나는 그저 총장님의 명령에 따라 임무를 완수할 뿐이다. 누나도 나처럼 기억 따위는 이식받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기억의 이식?
흑지수도 그런 이야기를 했지. 자신에게는 서지수 요원님의 기억이 이식되어 있다고.
진리의 판. 외부 차원의 금속으로 제작되었다는 플레이트예요. 거기에 인간의 뇌를 접속시키면 기억이 저장된다고 하죠. 이런, 죄송해요. 흥미로운 얘기라 그만 끼어들었어요. 괜찮다면 제가 부연해드려도 될까요? 진아 씨의 기억이 어떤 상태인지 알 것 같아서요.